다음 9번부터 해가지고 질문. 9번 문제 풀어야 될까? 풀어야 될까?
아니요. 아니요.
9번은 안 풀어도 되겠죠?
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나한테 오시고. 10번
아니요. 아니요.
뭐라고?
아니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된다고?
아니요.
네.
너희들 풀어야 되는 게 뭐야? 11번.
이거 해야 돼요.
아니요. 네? 안 해도 돼요.
11번은 해야지.
왜요?
왜요?
11번은 해야지. 너희들 어떻게 풀었는데?
더하는 거랑 빼는 거잖아요.
더하는 거랑 빼는 거라고?
네, 위아래 더하고 위아래 빼고 해가지고.
위아래 더하고 위아래로 빼고를 어떻게 생각해냈어?
네?
어떻게 생각해냈어?
그냥 보니까.
어떻게 그게 보이는 거지? 원칙이 있어야 될 텐데.
원칙이요?
어.
네, 저거 포인트 주면서 더하고 빼는 거잖아요.
그랬대요.
아니요.
No no no.
기다리지 마.
그래서 이거 문제 풀어야 됩니다.
응?
여러분들 <clears throat> 보자. 11번 문제 조금 뭐 그렇게 알면은 어렵지 않은데 너희들이 모르면 어렵습니다. 그냥 더하고 빼. 문제 딱 보자마자 모든 시험 문제를 딱 보고 더하고 빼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뭐 다행이지. 근데 생각이 안 들어 절대. 그래서 문제 푸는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몇 차 몇 차의 연립이야?
2차이.
2차 2차의 연립이지. 그럼 2차 2차 연립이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 뭐였어? 우리는 무엇부터 찾았어? 1번 뭐부터 찾아?
인수분해가 되는지.
인수분해가 되는지. 좋습니다. 인수분해. 나 이거 왜 이렇게 떨어뜨리니? 인수분해가 되는지를 찾아. 근데 인수분해가 지금 되니? 위아래가?
네.
어디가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이 숫자까지 전부 다 인수분해가 딱 돼버려야 돼. 근데 되는 게 없단 말이야. 그럼 그 두 번째 선택이 이 선택을 해야 돼. 최고차항을 소거하던지, 최고차항 소거를 하던지, 또는 상수항을 소거해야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인수분해가 안 되시면 머리카락 그만 놓고 최고차항을 소거하던지 상수항을 소거해야 돼. 이게 당연하게 너희들이 생각해야 되고, 그래서 빼고 더하고를 해야 되는 거야. 이해돼? 인수분해가 되면은 바로 뭐 하나씩 하나씩 연립해서 집어넣으시면 되는데 지금 이 상태로 뭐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정리 자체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최고차항을 소거하거나 상수항을 소거해서 인수분해가 되게끔 만들어야 돼. 그 다음에 집어넣는 거야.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최고차항이라는 건 뭐야? x제곱이고 여기는 y제곱 뭐 이런 건데 소거할 수가 있어 없어? 없지. 없으니까 뭐 해야 돼? 무엇을 소거해야 돼? 상수항을 소거해야 돼. 이해됐어? 상수항을 소거해보자. 그럼 상수항이라는 건 저거 3과 1인 거 아니야? 맞니? 그래서 몇을 없앨까? 3으로 없애는 게 좋겠네. 밑에 식을 몇 배?
네.
안 돼요.
3배. 그러면 3xy 플러스 3y 제곱은 3.
위에서 아래식을 빼주면 되겠네? 맞니? 그럼 상수항이 소거되잖아. 뺐을 때 x제곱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3y제곱 equal 제로. 아, 그러니까 뭐 할 수 있어? 인수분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됐습니까? x 마이너스 3y x 플러스 y equal 제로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그래서 x가 뭐 또는 뭐? 3y거나 또는 x가 마이너스 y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그럼 얘가 첫 번째 경우, 얘가 두 번째 경우. 그래서 첫 번째 경우는 이거를 아무데나 집어넣어도 되는데 어디다 집어넣을까? 밑에다 집어넣자. 그러면 4y 제곱이 1이니까 y는 풀마 2분의 1 이렇게 되실 거고. 그래서 너무 빠르니? 혹시 계산 할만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x, y가 플러스 2분의 1일 때는 집어넣으시면 2분의 3이 되실 거고, 또는 x, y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x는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다. 됐습니까? 그만해. 다음 여기는 <clears throat> 집어넣게 되면은 마이너스니까 0 equal 1이 되네. 됐어? 얘를 집어넣게 되니까 0 equal 1이 돼. 그럼 얘는 맞아 틀려? 안 돼. 그래서 이 경우는 절대 되지 않겠다. 그래서 답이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어? 신이 원칙 잡았니?
네, 쌤, 근데
어허.
이게 맞아요? 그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상수항이 있는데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왜 이거 답지에
그래서 걔 그냥 더하고 빼고 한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여기 답지에 얘네끼리 더하고 상수항이 있는데 인수분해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풀이가 일반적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이 조금 더 일반적이야. 그래서 이렇게 문제 풀어줄 수 있어야 돼. 꼭 인수분해 안 되면은 상수항을 소거하거나 최고차항을 소거해야 된다. 꼭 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거 진도 나갈 때 프린트 줬던 거에 분명히 두 문제 다 있었는데 기억하려나 모르겠네. 하셔야 될 텐데. 다음 <clears throat> 몇 번 하면 됩니까? 왜 넘어가지? <laughs> 야, 12번 안 해도 돼?
네.
주영이 12번 안 해도 돼? 오, 뭐야. 못한 게 별로 없네. 12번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제가 개별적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13번 해야 돼?
오케이, 16번, 15번, 또 주영이 몇 번?
14번.
뭐?
14번.
14번? 그러면 우선 14, 15, 16 먼저 풀고 13번 질문 있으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받겠습니다. 그럼 할게. <clears throat> 14번 한번 봐보자. 풀었던 거라도 선생님이랑 풀이가 같은지 그런 것 좀 비교 한번 해봐. 14번 3x 제곱 마이너스 14번 중요한 문제. 4k equal 제로. 그 다음에 3x 제곱 플러스 2k 마이너스 1 x 플러스 k equal 제로. 근데 얘가 무슨 근을 가진대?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데, 얘가 중요한 말, 오직 1개 공통근을 갖는데. 여러분들 조금 개념을 좀 잘 잡아봅시다. 얘하고 얘 연립하면 돼, 안 돼? 얘하고 얘 연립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최고차항이 사라졌어.
최고차항이 사라졌어? 아, 빼란 얘기야? 그게 아니라 연립방정식으로 이렇게 묶어도 되냐고.
아니.
안 돼. 왜?
공통근이 한 개.
오! 오! 웬일? <laughs> 공통근이 한 개라서. 봐봐. K랑 K랑 똑같지? 근데 여기 있는 X와 여기 있는 X는 다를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돼? 얘하고 얘는 여기서 나오는 X랑 Y가 전부 다 똑같은 값을 가지는데, 얘는 K는 똑같은 값을 가질 수 있는데 X는 똑같은 값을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여기서 오직 하나의 공통근이라고 하면 여기선 X가 두 개가 나오고 얘도 X가 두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만 똑같은 거야. 그럼 얘를 바로 연립해버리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런 짓을 한다. 공통근을 알파라고 뒀다라고 하면은 그 알파를 집어넣은 3알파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1 알파 플러스 4k인가? Equal 제로와 여기서 대입한 3알파 제곱 플러스 2k 마이너스 1 알파 플러스 k equal 제로. 얘는 연립을 해도 됩니다. 이해되니? 이해됐어? 왜냐면 여기서 나오는 k 값도 무조건 같을 거고 알파 값도 여기 둘 중에 하나만 공통근만 알파로 뒀으니까 알파와 k 값 둘 다 똑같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연립을 해도 된다고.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에 얘네 둘 몇 차 몇 차? 몇 차 몇 차? 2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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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차인데 인수분해 돼 안 돼?
아까 다들 필요 없다면서 왜 이렇게 <laughs> 대답이 현찮아? <clears throat> 2차, 2차. 그러면 여기서 인수분해되는 게 없으니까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된다고? 최고차항을 소거하거나 상수항을 소거하거나. 상수항 있어? 없네? 그러면 최고차항을 소거해야 되겠네? 그 최고차항이 뭔데? 알파 제곱이 최고차항이잖아. 그럼 얘를 없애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니? 그럼 양변을 뭐 해줘야 돼? 위아래를 빼주시면 되겠네? 근데 아래에서 위에 걸 뺄게. 괜찮나? 아래에서 위에 걸 빼면 얘에서 얘 빼니까 없어질 거고, 얘에서 얘 빼면은 더하기가 되니까 3k 알파 이렇게 될 거고, 얘에서 이걸 뺐으니까 마이너스 3k equal 0. 그러므로 3k 알파 마이너스 1 equal 0가 되는데, 여기서 k가 뭐 또는 0 또는 알파가 1이다. 이 두 가지 경우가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 상황에서 이제 뭐 해줘야 돼? 두 가지 경우를 확인해줘야 됩니다. 첫 번째, k가 0일 때는 어떻게 되는가? 두 번째, 알파가 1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둘 다 확인해줘야 돼. 그럼 봐봐. k가 0일 때면은 얘를 집어넣었어. 집어넣으니까 식이 어떻게 돼? 3x제곱 첫 번째 식이 여기 0, 0 플러스 마이너스 x equal 제로라는 식이 되네. 위에 거는. 근데 옆에 거에도 집어넣을게. <clears throat> 0 집어넣고 0 집어넣으니까 3x 제곱 마이너스 x equal 제로. 어? 두 개 어때? 완전 같아져 버리네? 그럼 우리가 원하는 오직 한 개의 공통근을 갖는 때야? 아니지. 여기 상태는 무슨 상태야? 두 개의 공통근이 있을 때네. 이해됩니까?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야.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야. 그 다음에 두 번째 형태. <clears throat> 알파가 1이니까 그 알파를 어디다가 집어넣어줘? 위에다가 집어넣으면 안 되겠지? 밑에다 집어넣어야 되겠지? 밑에 중에 그냥 위에 거에 집어넣어 봅시다. 알파 집어넣게 되면 여기다 3 마이너스 k 플러스 1 더하기 뭐 4k 이렇게 되겠네? 그 값은 이렇게 쓰면 안 되지. 그 값이 0이 되니까 여기 3k 플러스 2 equal 제로니까 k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시네. K가 마이너스 3분의 2니까 여기 식 두 개를 얹을 수 있겠네? 두 개 넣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 첫 번째 식은 3x 제곱 계산 좀 마이너스 2분의 2니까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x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8.
equal 제로라는 첫 번째 식이 나올 거고 두 번째 식에서도 k가 마이너스 3분의 1 였다가 집어넣겠네. 그러니까 3x 제곱 마이너스 3분의 2 집어넣으시니까 마이너스 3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9 3분의 7 마이너스 3분의 7x 계산 안 틀렸죠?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equal 제로. 어? 식이 어때? 다르네? 다른데 공통근 뭐를 갖는 거야? 1을 갖는 거겠지. 됐습니까? 아, 그래서 우리가 찾는 알파 값과 k 값은 이렇구나 라고 알 수 있겠네. 그래서 답이 뭐 k 값이 2번 되시겠다. 됐습니까? 다음 15번 풀어봅시다. 15번 세 자연수가 있는데 ABC 플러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A 플러스 B 플러스 C equal 29 이렇게 나왔네. 근데 이걸 보자마자 ABC 있고 AB, BC, CA 있고 A 플러스 B 플러스 C 라고 하는 순간 우리가 이런 생각을 좀 들어야 될 것 같아. 1 플러스 A, 1 플러스 B, 1 플러스 C라는 걸 전개하면 얘랑 비슷하지 않아? 이해돼? 얘 전개하면 뭐가 돼? 1 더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 한 다음에 1에 뭐 제곱될 거고 더하기 A, B, D, C, C, A 그 다음에 1 더하기 A, B, C 이걸 거 아니야. 그럼 A, B, C, A, B, B, C, C, A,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얘잖아. 그럼 여기서 1만 더 있으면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이네. 맞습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는 얘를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A 플러스 아, no no no. 여기다가 플러스 1 플러스 1을 해주신 다음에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1 플러스 A, 1 플러스 B, 1 플러스 C equal 32구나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왔으면 문제 다 풀었지. 지금 A, B, C가 다 뭐래? 세 자연수라고 했어. 그럼 곱해서 30대는 자연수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30은 2 곱하기 3 곱하기 5네. 그러면 이 셋 중에 하나는 2고 셋 중에 하나는 3이고 이 셋 중에 하나는 5가 돼야 되니까. 그러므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궁금한데 이게 A, B, C 중에 하나는 뭐가 돼야 돼? 1이 돼야 될 거야. 그래야지 2가 나올 거 아니야. A, B, C 중에 하나는 2가 돼야 될 거야. 그래야지 3이 나오잖아. 다음 A, B, C 중에 하나는 4가 돼야지 5가 나올 거 아니야. 맞니? 그래서 하나는 1이 돼야 되고 하나는 2가 돼야 되고 하나는 4가 돼야 되니까 답이 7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할만하시죠? 다음 거 여기만 좀 지울게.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까. 16번 풀자. 16번 x제곱 플러스 y제곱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4y 플러스 k 플러스 2 equal 0야. 근데 이것을 만족시키는 실수 xy가 존재해야 된대. 이것을 만족시킨다? 그 뭐야? 뭐라고 하니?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거? 해 또는 근이라고 하죠. 맞니? 근. 그러면 얘 x에 대한 내림차순을 한번 써볼게. x에 대한 내림차순을 쓰면은 이런 식이 되지 않을까? 이런 식이 될 텐데 봐봐. X에 대한 근이니까 여기 x가 실근으로 존재를 해야 되잖아. 맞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판별식이 어때야 되니? 0보다 크거나 같아줘야 되겠지. 맞아? 근데 x에 대한 판별식을 쓴 거니까 그냥 y는 상수 취급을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판별식을 쓰게 될 겁니다. 판별식 b x에 대한 판별식이야. 해주시면 반의 제곱 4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k 플러스 2, 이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 되겠네. 다음 여기 마이너스 y제곱, 이거 조금 보기 그러니까 얘를 그냥 이쪽으로 넘겨도 되나? 상관없지? 얘를 이쪽으로 넘겨도 되지? 그럼 얘를 이쪽으로 넘겼을 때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k 플러스 2에서 여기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다. 됐습니까? 이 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xy에 대한 무슨 방정식? X, y가 실수인 방정식이잖아. 그럼 이게 성립을 해야 되잖아. 그럼 우리는 실수의 성질을 이용할 거야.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걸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얘는 정리해 주시면 y-2의 제곱 플러스 k-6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됐습니까? 그러면 얘는 항상 어때? 0보다 크거나 같게 되겠네. 그러면 이런 실근을 갖기 위해서는 k-6이 어때야 돼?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그래야지 그런 y가 존재할 거 아니야. 됐어? 그래서 결론 k-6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그래서 k의 최대값은 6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한번 잠깐 들어가지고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곰곰이 한번 생각해봐. 어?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 나한테 오세요. 알겠어?
안 올 거야? <laughs> 이거 꼭 고민하세요. <clears throat> 이거 필기 다 해주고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자.